자, 확률 변수 ax 플러스 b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한 공식이 나와 있는데 뭐 하나 빠짐없이 다 유도하고 증명 한번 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서 확률 변수가 x예요. a, b는 상수예요. 상수. 이거 상수라고 나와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요. 이랬을 때 평균값은 어떻게 변해? 이렇게 변한대. 왜? 해보면 되죠? 맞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이 녀석은요. 뭐가 돼요? a의 x1 더하기 b. 맞아요? 자, 두 번째 a의 x2 더하기 b. 그러니까요. 국어, 영어, 수학 성적에 평균이 너무 낮았나 봐요. 그래서 막 두 배씩 해주고 그것도 너무 낮았나 봐요. 막 플러스 10점씩 더 막 더해준 거예요, 지금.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자, 그래서 종종종종해서 마지막 axn 더하기 b 이렇게. 그러면 얘를 뭘로 나눠주면 돼요? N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겠냐 이거지. 그치요? 각각의 변수 a, b 해주고 상수 b씩 더해준 녀석들을 다 더해준 다음에 n을 나눠준 게 바로 얘가 될 거 아니겠느냐. 그렇다면 어차피 얘는 공통분모니까요. n분의 a로 묶어주시니까 x1 더하기 x2 더하기 종종종 xn이 될 것입니다. 앞에 거만 하신 겁니다. 플러스 똑같이 공통분모 n분의 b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b가 몇 개 있어요? n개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nb라고 쓰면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요. 여기서요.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요만큼이 바로 x1, x2 종종종 xn을 n으로 나눈 거니까 평균이 될 거란 말이죠. 얘가. 괜찮죠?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해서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a의 2의 x 더하기 b가 된다라고 하는 이 결론이 나오시는 것이다. 알겠죠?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v ax 플러스 b인데요. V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이 녀석은 분산은 뭐라고 했었더라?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뭐를 빼라? 평균의 제곱을 빼라. 맞죠? 이렇게 뭐 하나 그냥 딱딱 끊어진 게 없습니다. 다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녀석은요. 이 안에서 전개해 보세요. a제곱 x제곱 플러스 2abx 플러스 b제곱 괜찮죠? 빼기 이 안에서 방금 했었던 거 2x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방금 했었던 거. 그러면 잠깐만요. 이 기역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요. 요 a라고 하는 녀석은 앞으로 나가고, 그죠? 나가고 b는 그대로 써주면 된다. 왜요? 이렇게 우리가 유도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a제곱 앞으로 나가고 2의 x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써도 되겠고 얘는 그냥 상수니까 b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빼기. 자, 지금부터 전개합니다. 이거. 전개합니다. 자, 요거 제곱 a의 2의 x의 전체 제곱이니까 a제곱 요놈의 제곱. 그냥 편의상 이렇게 쓸게요. 자, 2ab 2의 x 이렇게 말입니다. 그 다음에 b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겠냐고요. 전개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기분 좋은 일이 생겨요. 2ab 2x 2ab 2x 없어지고요. b제곱 b제곱 없어집니다. 그럼 남는 건 뭐만 남습니까? 이 녀석이랑 이 녀석만 남습니다. 근데 a제곱이 눈에 쏙 들어옵니다. 그럼 a제곱으로 묶어주십니다. 그러면 2의 x의 제곱 빼기 2의 x의 전체 제곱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괜찮죠? 그렇다면 결론은 뭐가 되는 거예요? A제곱의 이 녀석이 바로 VX였었다는 얘기지. 이렇게. 아, 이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얘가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뭐야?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뭐 해주면 된다고 했었죠? 루트를 붙여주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맞죠? AX 플러스 B의 표준 편차는 뭐예요? 루트에다가 V에 AX 플러스 B를 붙여주면 된다고 했었고요. 방금 나온 결과가 얘잖아요. 그럼 V의 A제곱의 VX가 될 거란 얘기고요. 그럼 얘는 A제곱에 루트 붙인 건 절대값으로 나올 거고요. 자, VX에 루트 붙인 거는 표준 편차가 될 거 아니겠냐 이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 녀석은 뭐가 된다? 얘가 된다. 이렇게 우리는 개념이 좀 어렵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완벽하게 이해를 통해서 기억을 해주시고 머릿속에 꼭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정말 수학 잘할 수 있어요. 어려워도. 오른쪽 확률 분포표에서 이산확률 분포표입니다. X의 분산을 VX라고 했을 때 얘를 구해라. 그러면 우리 방금 했었던 것처럼 3의 제곱 VX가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VX를 구하고 싶어요. 잠시만요. 그럼 3의 제곱은 9고요. 그러면 이 녀석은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는 거네요. 아이, 그러면 결론은 방향이 잡히네요. 평균도 구하고 변량 제곱의 평균 구해서 여기다가 대입해 주시면 답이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평균 한번 구해볼까요? 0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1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6분의 1 계산한 게 바로 평균 되는 거 맞죠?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해주는 거. 이게 도대체 뭔 말이래? 이러면 안 되죠, 우리가. 꼭 우리가 복습을 같이 철저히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하니까 3분의 2가 나온대요. 자, 이번에는요, 뭐를 할까요? 뭐예요? 제곱의 평균 0의 제곱, 즉 2의 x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얘는 0의 제곱에다 2분의 1 곱하기 1의 제곱에다 3분의 1 곱하기 2의 제곱에다가 6분의 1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어차피 0이고요. 3분의 1에다가 6분의 4를 더해주는 것이잖아요. 그럼 얘는 6분의 뭐예요? 6이 되겠네요. 20 곱하니까 6분의 2가 되겠네요. 그럼 6분의 6이니까 얘는 1이 되겠네요. 괜찮아요? 맞죠? 그러면 실제로 이 값은 1이고요. 맞죠? 이 값은 3분의 2의 제곱이니까 9분의 4가 되겠군요. 괜찮아요? 그럼 1에서 9분의 4를 빼주니까 9분의 5가 되겠군요. 맞죠? 그럼 9랑 9랑 또 약분돼서 결론은 5가 정답이 되겠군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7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어디 갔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7번이 오히려 더 쉽습니다. 하긴 뭐 두 개 다 기본 문제니까요. 자, 이산확률 변수 x에 대하여 평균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6이라고 나와 있고 분산이 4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값을 구하래요. 에이, 이거 뭐야 이거. 방금 우리가 개념학습했었던 거 연습해라 이 얘기군요. 2의 x 빼기 1 되는 거 맞죠? 더하기 얘는 뭐가 되는 거죠? 3의 제곱 vx 되는 거 맞죠? 플러스 2는요? 없어지는 거죠. 왜요? 유도까지 다 했었어요. 꼭 복습하시면 됩니다. 자, 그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6 대입하고요. 여기다 뭘 대입? 아, 이거 너무, 너무 싱거운데 이거. 자, 12에서 1 빼니까 11에다가 더하기 4, 9, 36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47이 바로 정답이 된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끝.